오.
아발대.
어, 아발데다. 아발데 노, 뭐 아침이야?
어, 라인 한번 해볼까?
노을이야?
고고고.
라인 한번 해볼까?
야, 라인 가자.
가보자고.
한번 해볼까? 야, 돌진 캔슬 된다며.
어어.
아, 진짜? <laughs> 아니, 씨발, 이제서야 준다고?
응. <laughs> 씨발.
아니, 그래서 그거 보고 어, 어떤 사람이 육 년 만에 캔슬되는 거면 그냥 늙어가지고 끝까지 돌진 못하는 거 아니냐고.
얼마나 병신 같았던 캐릭인지. <laughs> 오 년? 진짜.
<laughs>
아유.
구십팔 년생 라인하르트. 구십구 년생인가?
아무튼 우리보다 연하임.
오오오오오 이렇게. 또 뭐 있어?
그 화강 두 개잖아.
아, 이거 어 그러네. 스택형이네.
응, 응.
방벽 천이백이고.
아이고, 소리 좀 바꿔라, 진짜. 이 소리가 왜 이래?
오오오오오.
그 뿅뿅 소리가 난 별로.
펴 라인 혼자서 잘 살아나갈 수 있어.
아나가
<gasps> 야, 라인 피 무슨 일이야? <gasps>
라인 피 몇이더라?
왜, 왜, 너 많아졌어?
야, 방어력이 반인데? 와, 개쩐다. 이 피가 이백이십오인데 방어력이 그 반이야.
아무래도 라인은 방벽든 바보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해줘야.
어. 오, 신나요.
가보자고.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야, 나 간다, 간다. 씨발, 뭔지 모르겠고 일단 가.
응, 응. 야, 퀸 보자, 퀸. 메르시, 메르시 보자.
퀸 개핀데?
아우! 어!
야, 거기.
힐 밴이야, 너. 많이 죽였는데?
응, 이득 봤어. 응, 다시 살아나면 그만이야.
어? <laughs>
<laughs>
아!
어이, 어이.
럽샷.
어이, 어이.
아니, 씨발, 무슨 일이야. 어, 야, 소리 왜 이래, 씨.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으이. 터질, 터지는 거 아니야? 화물?
똥은 뭐지?
얘 힐러명 나갔다.
원숭인가? 원숭이다.
응.
힐러가 인기가 없다.
근데 좀 노잼인 것 같긴 해. 헤이, 서장, come on.
살기 힘들어서 그런가?
괜찮은겨?
어, 몰라.
야, 뉴욕 가는 것 같은데?
어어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뭐야, 왜 일로, 왜 일로 와.
아! 지옥이야! 아, 너구나.
야! 아니, 이 층에 굴, 솔루시 있다.
뭐야. 날 따라오시오.
밀어야 되는데.
나를, 뭐야. 내 뒤에 아무도 따라온 사람이 없네.
완벽에 이르는
얘는 다시 올라가는데? 어, 한조 내려왔다. 이 새끼 빡, 팍, 팍, 씨. <laughs>
나이스.
야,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어, 이 원수.
어. 어, 뒤에, 일로 와, 일로 와.
야, 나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자.
뽕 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하나, 둘, 셋. 그렇지.
야, 원숭이, 원숭이. 야, 원숭이 부좋아, 원숭이 계속 부좋아. 원숭이 개피야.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뭐냐? 너 팥찌다. 야, 한조 잡으러 가, 한조 잡으러.
야, 야, 한조 잡아. 잡아줘. 나 이제 못 올라가. 잡아줘. 나, 내, 나 못해. 나이스.
<laughs> 아, 이거지. 이게 오버워치지. 이거지.
그치, 그치. 잘 뚫었다.
이게, 이게 오버워치지.
이거지, 이거지.
합을 맞춰야지. 어, 왜, 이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둠피 나왔다.
층, 이 층 오나?
오버워치 팀게임이라고.
화물, 화물 아무도 안 밀어.
야, 이 둠피 뭐냐? 오,
왜?
하나, 둘, 셋?
야, 오씨.
어, 나이스.
안 죽는 줄 알았네.
전에 알던 둠피가 아니야.
아니, 화물 아무도 안 밀어.
전에 알던 네가 아냐, 그댄다.
아, 나 살렸다. 나만 밀어, 화물. 나 심심해.
아이고, 이제 죽었네.
어이, 너 혼나는 거야, 이 자식들아. 다
부조화,
아, 이 층에
누웠다.
부조화, 부조화.
한, 이 층에 한 줄, 어, 나이스.
야, 뭔데? 어째, 엥? 저기 했는데? 나, 나 뭐야?
야, 이게, 이게 파츠 아닐까? 뭐야, 너, 너 뭔데, 이게 밀어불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둠피가, 둠피가
<laughs> 밀어불. <laughs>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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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길래.
라인, 라인인, 라인 망치에 그거 생겼어?
뭐?
궁, 궁에 뭐, 넉백 이런 거 생겼어?
몰라?
몰라, 몰라.
내, 내가, 내가 돌진을 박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둠피가 궁, 둠피가 라인 궁막, 아, 아, 돌진이야?
아이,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 어, 뭐야, 씨발.
그럴, 그럴 수도.
뭐 날라가던데?
어, 날라가서 그냥, 그 안에, 오,
이게 막을 순 없어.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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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왔어.
아, 오케이. 아, 이제 돌진 한 번 누르고, 아니다 싶으면 캔슬해야지. <laughs> 어, 나노 용검 하면 되겠다.
어, 시그마 나왔다.
오, 이거 문이 완전 개방감이 확 트였는데?
간다.
다음은 나노 용검을 하시길. 오, 씨발. 살려줘.
응, 달았어.
응, 응, 방벽 다 터짐, 씨발. 나노 용검 언제 해주는데.
야, 그, 그 돌진 맞아? <laughs> 아니, 왜 굳이? <laughs> 안 돼, 너 이렇게 죽으면은 너 파츠 뺏긴다고.
자기도, 자기도, 자기도 나노를 받은 것 마냥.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어그로 끌어준 거지. <laughs> 이게, 이게 돌진.
야, 아니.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레킹볼이다.
이러면은.
어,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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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갑자기 영어를 쓰고 한국말을 쓰고.
그니까. 어, 안녕. 어어, 어어어, 곤란, 곤란. 너 이, 빨리 와, 빨리 와. 나 궁 있어.
우리 한 명 없다?
아니, 이제 다 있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참을 수 없어.
알겠어, 알겠어. 도대체 무엇을?
그러네. 저기 방벽 없어서 망치 쓰기 개좋네.
어, 아무도 안 넣었당.
어? 아, 어.
야, 발차기! 햄찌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어, 돌진 마려워.
알갈.
아니, 발차기 왜 발이 안 달아, 이 쇼다리 새끼야.
<laughs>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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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놈들아!
어, 씨발!
아이고, 아이고, 뭔 지랄이여. 아, 씨발, 나도 살려줘.
먹어, 먹어.
어, 나 깨워버렸다. <laughs> 알았? <laughs> 어, 씨발, 뭐야.
야, 씨발놈들. 어!
아이고, 나 죽을까, 죽을까봐 줬어, 죽을까봐.
안돼!
오, 나이스!
<laughs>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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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응, 나도 초월, 나도 초월.
뭐야, 이 초월, 밀어볼 뭐야, 밀어볼들 뭐야.
<laughs> 야, 이거. <laughs> 초월 대전 뭐냐? 야, 야, 여기까지인가, 여기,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야, 나 필이야! <laughs> 아, 나 필이었는데. 딴 거 할래. 아, 근데 이거 원숭이 하면 사람 죽긴 하냐? 안 죽을 것 같아.
원숭이 우클 생겼잖아.
아, 그래?
어. 꺼져, 꺼져, 발차기다, 이 새끼야.
정커퀸으로 갑니다잉.
어, 올.
오.
원숭이다. 안녕하세요, 원숭이씨.
매드맥이 온.
<laughs> 여기에서까지 저 원숭이 하는 애들 뭔지 알아? 진짜 일에서도 찐탱 탱커만 하던 애들.
그치, 이래서는 원숭이가 짱이거든.
올려려?
발차기 한 번.
아!
빵! 자.
냅둬, 냅둬!
어, 무슨 일이 있었나봐.
오케이.
어이구, 나는 냅뒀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무시하고 나한테만 오는 것 봐, 애들.
내 말이.
<laughs> 씨발.
안녕히 계세요. <laughs>
우리 아브렐슈드.
<laughs> 아브렐슈드가 소전이라고? 아, 소전이래.
아니, 아니.
정커퀸. 어.
정국킨.
헷갈려. 둘 다 신캐라서.
어, 정커퀸 게임에 많이 등장해. 데스티니 가디언즈에도 있더만.
어, 어,
하긴. 게임 성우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
맞지.
어, 그 발언. 너무 성우 비하 아닌가요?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미하라고?
<laughs>
너무 겹치는 성우가 많아.
야, 원숭이 궁 그대로야?
남도형 맨날 있잖아. 남도형 없는 게임이 없을걸?
원숭이 궁 그대로야?
어, 그때도. 가보자고.
돌진! 나이스!
발차기.
본대 싸움, 본대 싸움.
음.
어, 응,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야, 재웠어? 나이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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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음, 좋은데 어디 갔냐? 아.
야, 존나 패, 존나 패. 어디 갔어, 씨발.
이제 진짜, 진짜 필, 진짜 필. 제발, 제발. 쓱 한 대만 스쳐줘.
한 대, 한 대, 한 대, 호호호호.
제발 한 대만
나이스.
호! 야, 저 야타 잘 쏜다, 모아쏘기.
뭐야?
샹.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굿, 야, 그 잘해.
에이. 아니, 뭐 하는 거야?
힐 밴, 힐 밴. 야타 잡아, 야타.
야, 또 필이야! 야, 또 존나 필.
알갈, 알갈, 알갈.
어허.
안 돼. 안 돼.
어, 까비. 어, 존나 필이었는데, 저거.
가비.
어, 까비.
루시우로 빨리 올걸, 그냥.
<laughs> 원숭이도 한번 해보고 싶네.
해봐. 원거리 공격 가능해짐.
어, 지금은 좀. 아, 아, 오, 그럼 얘기가 다르지. <laughs> 그럼 얘기가 다르지.
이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
음. 그리고 근데 투사체면 뭔가 시메트라 비슷한 느낌인가?
조금 더 탄속이 빨라.
투사체, 투사체야?
탄소에 빠르다고?
어, 너가 직접 우클 쏴봐.
어, 가, 그래야겠어요. 뭐 다른 뭐 달라진 애들 없나? 디바는 뭐 없어? 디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해?
디, 디바? 그냥 매트리스만 커졌어.
커진 거야?
응. 매트 범위만 조금 커졌어.
그거 말고는 별거 없어?
응.
오, 클릭 차징 뻥. 어, 약간 레이저식이네.
쓴 거야?
왕, 뿅. 오, 뿅, 꽝.
뿅. <laughs> 씨, 뿅뿌왕
노려줘.
아오, 뿅, 꽝.
뭐냐고, 진짜.
오, 신기한데?
이게 노간지냐?
<laughs> 씨발. 어이없네. 아, 근데 여긴 라인 해야 되는데. 좀 이따 바꿔야지.
아, 근데 애들이 힐 밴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그냥 눈에 안 보이냐?
어, 좀, 어, 식별이 좀 안 된다.
일처럼?
그러니까 그 일은 좀, 뭐지? 진한 보라색 느낌이었으면은 여긴 좀 희멀건해가지고.
아니고 늙은 애들은 어떻게 하라고.
맞는 건가, 이게? 어이? 어, 저쪽도 원숭이인 것 같은데?
음, 뭔가 찌릿찌릿한데 저기도?
찌릿찌릿.
찌릿찌릿.
우와, 안녕하세요.
야, 힐 안 된다.
여기는
되는데 나 죽을 것 같은데.
벌써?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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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야, 원숭이 좋네, 이거.
걔네 원숭이랑 다른 애들이 좀 멍청했어.
그치.
라인이다. <laughs> 개껌이지. 지금은 모르겠지만. 삐용. 나한테, 나한테 뛰었어?
괜찮니?
야, 라인, 라인 개뇌절.
오케이.
어, 이유가 있군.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뒤에 누구 돌았는디요?
라인, 라인. 겐지, 겐지, 겐지.
아니, 겐지가 돌았어요, 겐지가.
나이스. 야, 얘 던진 거, 던진 거.
잡았고, 라인 던졌다, 던졌다, 지금. 야, 앞으로 나가자. 힐 줘, 힐 줘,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 달고 있어.
나 빡길, 나 빡길.
빠킬, 빠킬 줘. 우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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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쿨.
우마이, 우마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누가, 누가 그랬는데, 그, 맛있다가 일본어로 또 뭐 있지?
어, 맞아.
하나 더 있잖아.
우마이, 오이시.
아, 맞아. 오이시는 맛있다인데, 우마이는 허버, 허버, 쩝쩝쩝, 맛있다.
<laughs> 어, 근데 이거 비슷하긴 해.
<laughs>
그, 그, 만화에서 나온 거 아니야?
이게 근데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다.
아, 그래?
귀칼에서, 귀칼 명대사라는데?
아니야, 그냥 원래 있는 단어야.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있는 단어인데 귀칼 명대사라서 유명해진 거.
아, 그래?
아, 그래서 사람들이 환장하는 거였어?
귀칼을 안 봐서 몰랐어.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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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어, 간다.
아! 야, 내가 대신.
헐. 어, 깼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Oh my.
우마이, 우마이.
허버, 허버.
<laughs> 역시 이런 거는 오이시보다는 우마이, 우마이 해야지.
첩, 첩. 첩, 첩, 첩.
첩첩첩. 야, 둔피 나왔다.
어, 뭐야, 둠피다. 어, 뭐야, 어디서 나왔어요?
하지만 <laughs> 야, 켄지, 켄지, 켄지.
네가 그렇게 약해졌다는 소리를 들었다. <laughs> 안녕. 아! 아!
야야야야야야야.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야!
아이고.
응, 호빵 아니야.
Nice, nice.
<laughs>
Nice.
와, 진짜 개빡겠다.
호빵 잘 깔고 죽었네.
<laughs>
<laughs>
아직 안 죽었네. 살아있네, 아직.
그러니까.
그치, 내가 죽을 걸 알지.
겐지 궁 썼었나?
아니?
아, 원숭이 재밌다. <laughs>
야, 이제 겐지 궁 쓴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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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존나 밀어, 존나 밀어.
나이스, 나이스.
나 야타 가른다.
오케이.
응, 초월 뺐고. 어, heal ban!
야, 힐 밴, 힐 밴, 힐 밴.
Nice! 나머지 내 밥이지, 그냥.
야, 거기 둔피 우클 빠진 거.
어! 아, 부착이야, 뭔지 몰라도. <laughs>
힐 존나 하는 중.
My.
우마이, 우마이.
근데 불이 안 탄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게, 불이 안 타네?
없어진 거 아니야? 그냥 불, 그게?
그냥, 폭주가 이제 안 뜨나?
폭주, 아, 맞아. 폭주시가 없었던, 그니까, 있는데
폭주라는 개념이 없어진 것 같은데?
어.
한 번도 폭주인 걸 본 적이 없는
여기에서, 베타에서는 구현 안 해준 듯?
어. 이거 십 초니까 그냥 전진 수비해도 될 듯?
그래?
앞으로 나가자. 이제 죽으면 좀 보이고. 어, 둠피필. 어, 정리 가능하겠지?
어.
나만 봐줘, 나만 봐줘. 나만 봐줘, 나만 봐줘.
오케이, 너만, 너만 바로 볼게.
<laughs>
뭐 잔다? 두, 어, 씨발, 깜짝아.
아, 나이스.
아, hi.
<laughs> 아, 좋다. 아, 역시. 네.
하이, 하이.
아, 네. 아, 좋다. 역시.
야, 안 죽었네.
우마이, 우마이.
내 친구들이 이렇게 힐러일 때 탱커 해줘야 돼. 뭐야, 라인이네?
이야, 역시. 이거, 이것 좀 저 성문 밀대 아니야? 그치, 그치.
어, 맞다, 맞다.
와, 미친. 야, 근데 라인 한번 하겠다. 방벽이 없어서.
음, 음,
보여? <laughs> 저 둔피?
음. 어잉? 그러네?
아, 뭐야? 아, 어? 뭘로 죽은 거지?
그러네?